글로벌 뷰티의 중심, K-뷰티 교육의 허브, 호남대학교 뷰티미용학과. 이론부터 현장 실무형 실습 교육까지 모든 걸 완벽하게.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 모두 글로벌 뷰티 아티스트가 될 자격이 있습니다. 최신식 첨단 교육 미용 실습실을 갖춘 뷰티 아트 센터. 헤어, 피부, 메이크업, 네일, 화장품에 최고의 실력을 갖춘 전공 교수진과 함께 뷰티 전문가로 성장하는 오늘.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은 융복합 인재로 거듭나기 위해 뷰티의 기초를 쌓는 이론부터 다양한 영역의 뷰티를 체험하고 역량을 키워가며 현장에서 필요한 실무 능력을 쌓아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이렇게 탄탄히 쌓아올린 우리의 재능은 창의 인성을 통해 지역사회와 세상에 활기를 불어넣습니다. 다양한 비교과 활동들을 통해 뷰티 산업에 필요한 전문가를 양성하고 지역사회에 필요한 인재를 양성해갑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한 아름다움과 행복을 주는 이곳은 호남대학교 뷰티미용학과. 교직과정 이수 시 중등학교 전교사 2급 자격증 취득. 졸업 시 일반 미용업, 피부 미용업, 네일 미용업, 화장, 분장 미용업 등 종합 미용업의 면허를 무시험 검정으로 부여합니다. 명품 뷰티 교육에서 뷰티 경영까지 내가 꿈꾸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체계적 교육으로 뷰티 인재를 양성하는 곳. 다양한 분야에서 나의 뷰티 커리어를 쌓아갈 수 있는 곳. 지금 바로 여기. 호남대학교 글로벌 명품 뷰티 미용학과에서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마음껏 펼쳐보세요.